오른쪽 그림과 같이 AB, 그 다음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, 그 다음 여기에서 DA와 그 다음 DC와 BC도 같다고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등변 삼각형이고 여기, 여기, 여기도 같습니다. 그럴 때 ADC, ADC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첫 번째, 우선 여기 각을 X라고 한다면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X. 그러면 삼각형에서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은 두 각이 합과 같기 때문에 여기도 2x가 되고, 그러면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2x. 그리고 나서 전체적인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여기가 2x면 여기도 2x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x 됐습니까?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해졌고, 그러면 x를 우선 구해보면 x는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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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면 5x가 180이 돼야 됩니다. 그러면 x는 5, 3, 15, 5, 6, 30, x는 36도. 그러면 여기가 36도. 그럼 x가 36도면 여기는 72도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는 180도에서 72도를 빼면 108도. 그래서 답은 108도.